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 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셨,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음, 안식일에 회당에서 이 그 바울이 설교를 하게 된 이 첫 번째 바울의 설교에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마지막에 이르게 되었는데요. 어, 이 설교는 또 다시 한번 이제 그 다음 안식일에 어, 이 회당에서 다시 한번 진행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이렇게 바울이 이제, 어, 그 설교를 통하여서 한 가지를 분명히 드러내고자 원했던 것은 오늘 본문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 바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의롭게 하신다는, 아, 그 사실입니다. 아, 그래서, 어, 복음의 핵심이 뭐냐? 복음의 핵심은, 어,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다. 아, 그리고 우리를 온전하게 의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은 누구밖에 없다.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 사도 바울이 힘을 주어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그 복음의 핵심에 대한 부분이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이 이야기를 합니다. 어, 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가장 위대했던 사람이 누구냐라고 얘기한다면 뭐 여러 사람이 들 수 있겠지만, 어, 그래도 가장 존경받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가장 존경받는, 어, 사람은 바로 다윗이라고 분명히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 다윗이 어떻게 됐느냐? 어, 다윗도 그 위대한 성군이었던 다윗도 결국에는 육체는 끝까지 살지 못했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죽어, 죽었, 어, 그 다윗조차도 어, 생명을, 어, 영원히 살지 못했던, 어, 그, 어, 모습에 있었는데 어, 그거를 극복하시고, 그러니까 죽음조차도 어, 그 극복하셨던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죽음조차도 임하지 않았던, 그러니까 죽었지만 다시 살아나게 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다윗도 이루지 못하는 것을 예수님이 이루었다. 이렇게 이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어, 어, 이 일을 통하여서 예수를 믿는 자마다 어, 죽음에 이르지 않고 오직 영생에 이르는 길이 열려지는 것이고, 또한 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마다, 믿는 자들에게만 무엇이 주어지느냐? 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다는 것. 그러니까 어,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짓지만 그 죄를 용서받을 수 있고, 어, 율법에서, 율법을 통하여서도 온전하게 어, 사람이 의로워질 수 없었다, 없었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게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그 어떤 노력으로도 될 수 없는 일, 그거 누가 이루셨느냐? 오직 예수님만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그 안 되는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도 절대로 율법을 가지고도 안 되고 또 어떤 노력으로도 안 되고 힘을 다해도 안 되는 그, 그 인간의 모든 마지막에 있는 한계를 오직 뛰어넘으신 분은 누구시냐? 예수님만은 뛰어넘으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모든 것을 이루는 마지막 열쇠는 바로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의 출발점이기도 하시고 모든 것의 완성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믿음의 주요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믿음의 처음이고 마지막이신 분이 누구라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바로 그런 부분을 분명하게 오늘 그, 그 설교를 통하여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바울이 설교를 하게 되었을 때 그 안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듣고서 오늘 본문에 여러분들 사십삼 절 말씀을 맞아 보면 유대교와 유대인들과 유대교에 입교했던 경건한 사람들이 이제 누구를 많이 따라가는 겁니까? 이제 바울과 바나바를 따라서 그들에게 가르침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는 것을 보게 되죠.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제 보게 되면 결국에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모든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 그것을 알게 되니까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믿고 있었던, 자기가 따르고 있었던 유대교를 버리고 누구에게로 지금 나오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다고 나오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어, 우리 근데 이제 우리가 한 가지 더 이제 생각해 봐야 될 건 뭐냐면, 모든 불가능한 일들을 가능하게 하신 분은 예수님이신데, 우리의 입장에서 여러분들 어, 그 본다면은 하나님이 모든 것이 다 가능한데, 하나님이 모든 것이 다 가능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을 다 이루시는 분은 분명한데, 여러분들 우리가 그걸 믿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왜 나는 안 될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보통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때때로는 어, 계속해서 우리가 이제 삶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게 되고 경험하게 되는 일들이 왜 나한테는 이게 더디게 이루어지는가, 아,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왜 주님이 분명하게 모든 것을 완성하시는 분이시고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분명한데, 어, 인간이 이룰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이 이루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런 모든 것들을 하신다는데 왜 나에게는 계속 이렇게 유보되고 있는 것 같은, 자꾸 미루어지고 있는 것 같은, 어, 그런, 어, 것을 우리가 느낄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어, 그러나 여러분들 분명한 것은 우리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그것이 자꾸 유보되는 것처럼 느껴지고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어, 하나님은, 어, 우-, 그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어, 끝까지 믿고 견디고 끝까지 기다리는 자들이 되기를 원한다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고, 어, 예수님이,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모든 것들을, 어, 이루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밖에 없는 것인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우리가 이것을, 어, 사실은 그 받을 만한 그릇이 준비되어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루시는 것은 확실합니다. 아, 그런데 그거를 받을 만한 그릇이 되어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만약에 어떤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일이 이루어졌을 때 이건 정말 누가 하신 일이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라고 돼야 되는데, 이게 마치 누구의 노력과 누구의, 어, 그 뭐랄까요, 그 자랑거리가 되면 내 자랑거리가 되고 내가 이룬 것이 된다고 했을 때는 하나님이 그걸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그 주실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데, 하나님께 있는데 그것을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고 나에게 돌리려고 할 때는 하나님이 그것을 허락하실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느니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어, 결국에는 주님의 약속이 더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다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을 우리가 한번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어떤 문제가 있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한다고 생각했을 때 그 어떤 문제가 해결된다, 이게 이제 응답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더디게 이루어진다. 그 왜 그럴까요? 어, 주님은 우리가 그것을 어, 온전하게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는, 그, 그 모든 문제에 대해서도 다 누구에게 맡기기를 원하는, 온전하게 정말로 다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하게 다 모든 것을 맡기기를 원하는 그 주님의 뜻이 먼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더딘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디게 하고 있는 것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더디게 준다고 우리는 생각하지만 실상은 누가 더디게 만들어가는 걸까요? 자꾸 우리가 더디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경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주 그냥 쉽게 예를 들면 바닥에다 그 시멘트를 이렇게 깔아놓고 여기 밟지 마시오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어, 밟지 말아야죠, 그죠? 근데 만약에 이제 정말 굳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참지 못하고 손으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네, 자국이 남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하자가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마치 그런 경우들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끝까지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기다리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결국엔 내가 뭔가 이렇게 급하게 내 힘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게 된다면 주님이 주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어떤 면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 주시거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꾸 유보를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자꾸 유보되게 만들고 있는 것은 아닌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해도 줄 만한 그릇이 안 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들 그것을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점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여러분들 사십삼 절에 마지막에 보면 그 이제 바나바, 바울이 어, 자신들을 따라오는 유대인들과 유대교에 입교했던 사람들을 향해 다음 주에 또 다시 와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좀 전해달라고 그들이 부탁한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어, 다음 주까지 만날 때까지 우리가 여기서 다음 주에 만날 텐데 당신들은 항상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항상 누구 은혜 안에 머물러야 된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힘으로 살지 말고 누구의 은혜로 살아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라. 내 힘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라. 그러니까 끝까지 어디에 머물러 있으라는 겁니까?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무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어, 이 바울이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가 유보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 안에 머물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지 못하니까 자꾸 이렇게 미뤄지는 것은 아닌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더딘 것이 아니라는 것, 하나님이 오히려 우리가 은혜 안에 머물러 있기를 주님은 오래 참고 계신다는 것, 오히려 우리를 향해 기다려주고 계시는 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기를 기다리시는 분이 누구시냐, 주님이신 겁니다. 사실은 우리의 관점에서는 자꾸 늦는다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우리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은 더 어, 속된 말로 말하면 속 터지시는 거죠. 아, 왜 하나님의 은혜 안에만 좀 머무르면 되는데 왜 저렇게 안 될까라고 주님이 생각하신다면 원인은 사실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에서 찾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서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신 주님의 능력과 은혜를 우리의 삶에 또한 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주의 능력이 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지게 되는 놀라운 축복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